이른 아침, 정부 세희 씨의 하루는 정갈한 아침상을 차리는 일부터 시작됩니다.
오늘은 소고기 뭇국이에요. 어머니 입맛에 맞으실지 모르겠어요.
아, 그래? 음, 간도 맞고 아주 맛있다.
제가 이 사람 요리 솜씨 보고 반했잖아요.
<laughs> 어머니에 비하면 아직 멀었죠. 얼른 식사하세요.
아, 그래.
그때
다녀왔습니다.
비틀거리며 들어서는 한 여인, 시누이 지숙 씨인데요.
지금 몇 시인데 이제 들어와?
아침 일곱 시잖아요. 일찍 들어왔구만 뭘.
지금까지 술 마시다 온 거야? 그 말장난 그만하고 들어가서 자기나 해.
네! 그럼 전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아우, 저걸 얼른 시집이라도 보내야지. 아, 아우 내 머리야. 아우 머리야.
아, 밤새 술 마셨더니 속이 쓰리네.
아우.
시원한 꿀물 한 잔 마셨으면 좋겠다. 아.
제가 타올게요.
이 집의 유일한 골칫덩어리인 지숙 씨. 올케 세희 씨가 그런 시누이를 챙깁니다.
아가씨, 저 들어가요.
그런데 에헤, 이거 명색이 종갓집 여식이 방꼴이 이게 뭡니까?
아가씨, 꿀물 좀 드세요.
어, 어, 고마워요, 새언니.
그럼 푹 쉬세요, 아가씨.
아, 음.
전 이만 나가볼게요.
아, 잠깐만요.
네?
나가는 김에 이거, 이거 옷 정리도 좀 하고 가요.
네.
아무래도 좀 이상합니다. 대체 세희 씨는 왜 시누이의 이런 무례한 부탁을 순순히 들어주는 걸까요? 그날 저녁, 오늘도 약속이 있는지 지숙 씨가 한껏 꾸민 채 방을 나서는데요.
아가씨, 어디 나가시려고요?
어? 엄마랑 오빠는요?
어머니는 저녁 모임 나가셨고 진욱 씨는 오늘 야근이에요.
음, 엄마 오면 저 늦는다고 해줘요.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침 일찍 오겠다고 해줘요.
다녀오세요.
그런데 지숙 씨가 집을 나서자마자 황급히 시누이의 방으로 향하는 세희 씨. 그러더니 다짜고짜 방을 뒤지기 시작합니다.
어디에 있는 거야?
대체 세희 씨는 시누이의 방에서 뭘 찾고 있는 걸까요?
어디 있는 거야?
그때 책 속에서 사진 한 장을 발견한 세희 씨.
내가 가만히 당하고만 있을 줄 알아?
대체 이 사진이 뭐기에 세희 씨가 이토록 분노하는 걸까요? 동갑내기 올케와 시누이의 충격적인 비밀이 공개됩니다. 경기도의 한 종갓집.
박세희 씨 계십니까?
누구세요?
우체국에서 왔습니다.
이게 뭐지?
그런데 그때
아, 어머, 이, 이게 벌써 왔네?
아가씨, 그거 제 건데.
이게 언니 거긴 한데 설명해 줄 테니까 일단 내 방으로 따라와요.
잠시 후
네?
아니 그냥 그냥 모르는 척 해달라는 거잖아요. 내 부탁 안 들어줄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알겠어요. 그럼 이건 어떻게 할지 생각해보고 알려줄게요.
아, 네. 죄송해요, 아가씨.
평소 시누이를 어려워하던 세희 씨가 어쩐 일인지 거절을 합니다. 대체 무슨 부탁이기에 이러는 걸까요? 그날 저녁 장을 보고 돌아오는 세희 씨. 그런데 방에 들어선 세희 씨가 책상 위에서 뭔가를 발견합니다. 웬 사진 한 장과 종이 쪽지였는데요. 대체 이게 뭘까요? 그런데 사진을 보더니 무척이나 놀라는 세희 씨. 그러더니 분노한 표정으로 어딘가로 향하는데요. 놀랍게도 세희 씨가 향한 곳은 시누이의 방이었습니다.
너 어떻게 이런 짓을 할 수가 있어? 네가 왜 이런 걸 갖고 있냐고!
왜? 누가 보기라도 할까 봐 겁나?
대체 언제까지 이런 걸로 날 괴롭힐 거야? 아!
대체 저 사진이 뭐기에 세희 씨가 시누이에게 이렇게 화를 내는 걸까요?
아무리 봐도 딴 사람 같단 말이지. 너는 네 옛날 모습 보면 어때? 너도 막 낯설지?
놀랍게도 사진의 정체는 세희 씨의 과거 사진이었는데요. 도저히 같은 사람이라고는 믿기 힘든 모습입니다. 대체 세희 씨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야기는 십 년 전으로 돌아갑니다. 사실 세희 씨의 외모는 지금과는 영 딴판이었는데요. 그런 세희 씨를 괴롭히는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지숙 씨였습니다.
야, 넌 걸어다니면서도 먹냐?
아, 이- 이거 저녁 대신에 먹는 거야.
야, 시끄럽고 돈이나 내놔.
나 돈 없어, 지숙아. 미안.
야, 박진, 너 나 줄 돈은 없고 빵 사 먹을 돈은 있냐? 어? 야, 뒤져.
지금과는 달리 과거 이름은 박지은이었던 세희 씨. 동창 지숙 씨는 그런 세희 씨를 괴롭히는 못된 학생이었습니다.
나 진짜 아무것도 안 갖고 왔어, 오늘.
이건 뭐야? 안 맞아서 목에 걸고 다니는 거야?
이거 줘. 돌아가신 엄마가 주신 거란 말이야. 여기 돈.
야, 보내, 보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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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학교 폭력 가해자와 피해자였던 두 사람. 하지만 이들의 악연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얼마 후 고등학교를 졸업한 세희 씨는 우연히 전단지 한 장을 보고 인생에서 가장 큰 결심을 하게 됩니다. 성형을 통해 새 삶을 살기로 한 결심이지요. 이후 혹독한 다이어트와 전신 성형을 통해 외모를 바꾼 세희 씨.
이야.
세희 씨의 바람대로 결과는 무척이나 성공적이었습니다.
아, 이게 저예요? 아.
과거를 잊고 새 삶을 살기 위해 세희 씨는 외국 유학을 선택했습니다. 원래 이름인 박지은을 버리고 박세희로 개명한 이유도 그 때문이었는데요. 가족도 친구도 없던 세희 씨는 그렇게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됩니다. 몇 년 후 외국에서 만난 진욱 씨와 연인 사이로 발전한 세희 씨, 두 사람은 결혼을 약속하게 되는데요. 이후 한국으로 돌아온 두 사람은 결혼을 허락받기 위해 진욱 씨의 집을 찾았습니다.
어머니, 저희 왔어요.
어서 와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박세희라고 합니다.
<laughs> 우리 진욱이한테 얘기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와, 오빠 여자친구 되게 예쁘다.
무슨 운명의 장난인지 하필 지숙 씨가 진욱 씨의 여동생이었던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세희라고 합니다.
저는 김지숙이에요. 동갑이라고 들었는데 말 편하게 해도 되죠?
얘는 새언니 될 사람한테. 아, 저 추운데 얼른 들어와요.
그때 뭔가를 보고 놀라는 지숙 씨. 세희 씨가 학창 시절부터 늘 차고 다니던 목걸이를 본 것입니다.
저기요, 잠깐만요.
네?
혹시 어느 고등학교 나왔어요?
아, 저 외, 외국에서 나왔어요.
김지수, 야, 오빠 여자친구한테 저교가 뭐냐, 저교가. 어, 세희야, 들어가자.
하지만 세희 씨의 거짓말에도 불구하고 낯익은 목걸이를 본 지숙 씨는 문득 과거의 누군가를 떠올리게 됩니다. 몇 개월 후 이제 막 결혼을 한 세희 씨에게 예상치도 못했던 일이 생겼습니다. 지숙 씨가 세희 씨의 방안을 뒤진 건데요.
아가씨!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거 저희 엄마 유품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언제까지 속이려고 했어, 박지은? 아니, 이제 박세인가?
놀랍게도 지숙 씨가 세희 씨의 과거 사진을 발견한 것입니다. 결국 지숙 씨에게 자신의 정체를 들키고만 세희 씨.
지숙아, 제발, 제발 모른 척 해줘. 어? 이렇게 부탁할게. 어?
우리 엄마랑 오빠 엄청 고지식한 사람들인 거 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싹 다 가짜인 거 알면 뭐라고 하실라나?
지숙아, 네가 시키는 대로 다 할게. 어? 비밀만 지켜줘. 지숙아,
그래? 진짜 시키는 대로 다 할 거야?
남편과 시어머니에게 비밀을 들키는 것이 두려웠던 세희 씨는 그저 시누이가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날 이후 과거를 약점 삼아 세희 씨를 마음대로 부려먹은 지숙 씨. 학창시절 세희 씨에게 했던 못된 짓을 그대로 반복한 것이죠.
아니, 그러니까 네 과거 숨기고 싶으면 내 부탁 들어달라니까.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그런 부탁을 해?
아, 그러셔? 그럼 엄마랑 오빠한테 이걸 보여줄까나?
네가 아무리 그래도 그거 못 들어줘.
사진 협박에도 불구하고 부탁을 거절하는 세희 씨. 대체 지숙 씨는 세희 씨에게 무슨 부탁을 한 걸까요?